식전 대바람부터 할 일이 창창해진다는 여름의 문턱입니다.
이런 거 끓으면 되나?
이맘때는 사과꽃도 애물단지라 자연과 시간을 다퉈야 하는 일들이 허다하죠.
사과 꽃 땁니다.
아, 예.
사과, 사과.
꽃이 이렇게 예쁜데 왜 따요?
이래 따야 수확이 막 곱게 나오고 막 이거만큼 하이 나오고 그래.
예. 어. 어, 이 예쁜 거를.
예.
이만큼 이래 이래 띄워야 돼.
우리는 좀 못됐지, 꽃을 다 딴 게. <laughs>
사과꽃 입장에서는 억울한 노릇이지만 아들 내외 짓는 농사에 딸 내외도 힘을 보탭니다. 그래도 하루 해가 짧은 농번기죠.
어머님 오늘 점심은 뭘로 해, 해주실랍니까?
나물 해가지고 뭐 밥 해 먹고를 하지 어쩌겠노.
예, 어머님 맛있게 좀 해주시예. 우리 집은 거꾸로 됐어요, 그래.
예?
저희들은 사과밭에를 많이 나오고 집에서 음식은 어머님 많이 해주셔요.
그래요?
아직도.
어.
어머님 하시는 게 맛있으니까 손주들도 오면은 제가 했는 것보다 할머니가 하신 게 더 맛있대요.
네.
저게 선보고 내가 데리고 왔어요. 그런 게 더 좋아.
선보고?
예. 선보러 가갖고 내가 이뻐서 데리고 왔어. <laughs>
어머니가 선보러 가서. <laughs>
그래 이쁜 게 지금도 장 이뻐요.
어, 그래요?
예.
오면은 맨날
정든 며느리 어여쁘기가 꽃 같으시네요. 오래 묵을수록 좋은 것이 어디 사람뿐입니까? 때로 시간은 최고의 조미료라 이 댁의 별미도 어지간한 것은 장독대에서 익어갑니다.
무짠지.
무짠지?
네. 작년 가을에 가을 무로 어머님이 이렇게 담가 놓으신 거예요.
네.
이제 여름에 이래 밥 먹고 할 때 내가 무치기나 볶거나 해가 먹으면 참 맛있어요.
큰아들이 저 잘 먹어요. 한 모습 주면. 예.
어.
해놓은 반찬을 잘 안 먹고 이렇게 금세 해주면 그걸 잘 먹어요.
오. <laughs>
가을 무가 이듬해 여름까지 든든하게 하네요. 제철에 흔한 것이 비빌언덕이라 그것에 기대어 국리 끝에 나온 것이 우리의 이 짠지 문화죠.
짜봐도 맛있다 한 게.
네.
이제 여름에 입맛 돋우는 거지.
이래가지고 기름 넣고 이래 볶아가지고 그래 먹습니다. 기름 돌아.
여기 있습니다.
아니, 맛있어 보인다 이거.
된장 난지도 내가지고 찬물에 좀 담궈놔야 돼요.
그렇죠.
일 년 동안 이거 된장에 묻혀 있어서 이거 엄청 짜잖아. 그러니까
장독대의 미덕이 입맛을 다시게 합니다. 짭조름한 세월도 견디고 나니 그 안에서 깊고 오묘한 맛이 나오더랍니다.
팔남매 삼시세끼, 어머니는 밥때가 가장 무서웠답니다.
그거는 뭐예요?
신방이.
쓴박이?
예.
쓴박이 뿌리?
예. 이거 없어요, 요새는.
예.
국물 떠 몰랐고, 김치국 밥도 피 먹고.
어, 물김치처럼?
예.
어, 김치?
물, 예. 그리고 꼬장 떠놓고 된장 떠놓고 비비면 맛있어요.
네.
고기 파면 더 맛있어요.
어.
먹는 사람은. <laughs> 우리 큰아, 이제 밑에 동상들은 좀 뭐 갈칠라 해도 저거 안 할라 해서 못하고. 그 큰아도 암만 고등학교 가라 해도 지가 안 갈라 하더라고. 공부도 뭐 우동상으로 잘, 중학교 다닐 때 잘하고 했는데. 지금 이제 뭐 돈도 있고 밥도 세고 뭐. <laughs> 옛날 살림을 하면 눈물 나 말도 못해. 아이고 콧물 나고 눈물 나고 저 미나리를 갖고 와야 된다. 이래 댕기도 육신이 아파서 말도 못해. <laughs> 에이.
이맘때 활짝 핀 세상도 그리 서운하더랍니다. 보릿고개에 쓴박이만 지천이라 쓰디쓴 맛에 발효의 미덕을 얹은 것이 쓴박이 김치죠.
이건 어디 작은 데 담아야 돼.
그런데 그것이 지금은 쌉쌀한 별미가 됐네요.
이게 뭐예요?
양파 육수에 밀가루 풀 하는데 이제 예, 예.
찹쌀 아니고 밀가루?
풀은 찹쌀풀을 넣으면은 당분이 있어가지고 빨리 이게 삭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예, 그러니까 삭는 걸 조금 늦추게 해서 밀가루 풀도 하고, 밀가루 풀로 하면은 국물이 더 시원하다고 어머님은 밀가루 풀 하시더라고요.
어.
신발이 보통 돌아.
경험 끝에 나온 지혜의 소산이었을 겁니다. 어머니에게 부엌은 창작의 무대이기도 했습니다. 자식들의 허기를 메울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 마다하지 않았고 김치 한 보시기에도 자식들에 대한 옹골찬 희망을 담아냈죠. 그런데 이제는 그것이 가난한 시절의 과거지사가 되어가네요.
어, 우리 젊은 세대들은 이거 해볼 생각도 안 하죠, 그죠?
네.
요즘 사람들은 진짜 뭐 없으면 뭐 안 먹고 말지 뭐.
음.
마트에 가면 또 다 있으니까 웬만한 것들은.
네.
옛날 속담에 이 없으면 이 몸으로 산다고 없으면 다 해.
그래도 어머니 안 계시면은 또 이 맛을 못, 못 보잖아요.
그렇지. 이 맛을 못 내지.
아이고, 진짜 나중에 가실 때 엄마한테.
없으면 또 눈으로 보고 본 게 있어 다 해먹어.
그러기를 원하세요?
예, 보는 게 있어서 다 해먹어.
사람의 하루살이에 제일 중하다 하는 먹는 일을 어머니는 지금도 가장 귀하게 여긴답니다.
먹기 좋고로 잘기 쌀.
음, 알았어, 엄마.
고추 다짐장인데 여긴 밥 비벼 먹고 그러거든 여기다가.
어, 어,
그거 막 금방 밥 해가지고 고슬고슬한 밥에 이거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
예.
예, 거창이는 이게 별미라.
어.
내 속에는 매워도 손주까지 삼대가 좋아하니 몸공에 마음공까지 꽉 채운 이 댁의 별미가 고추 다짐장입니다. 마른 멸치에 손수 농사지은 풋고추를 두루 볶다가 간장으로 간을 한 후 멸치 육수를 넣어 졸여냅니다.
미리치물입니다. 육수, 육수, 육수.
아, 약간 자작하게 하는 거예요?
예.
이렇게 하면 두고두고 밥 반찬으로도 좋고 국수의 양념장으로도 그만이랍니다.
이 묵은지다.
싱싱하고 많이 맛있어 보이노.
아유, 누렇게 맛있게 살았다, 그죠?
이래라 마라. 진짜 이 김치가 진짜.
이거 봐라. 이거 어머님이 직접 배추 농사 지으셔가지고 담근 지 일 년 됐습니다.
묵은지?
네.
야,
보자.
음, 음.
누렇게 잘 익었다.
두고두고 아껴 먹는 울 엄마의 맛이기도 합니다.
음. 다른 맛도 필요 없어요. 진짜 김치 맛있으면.
아니, 깔지 말자.
엄마 김치 최고.
네, 감탄사를 절로 부르게 하는 시간의 맛.
응, 맛있어, 이거는.
김치 이거 없으면 안 된 게로 상에 담을 때까지 김장할 때까지 놔둬야 되지. 김치 올라가는 이거 일품이라요. 예.
뭐든지. 어,
김치 없으면 안 된 게.
한국 사람.
예.
이 댁의 묵은지는 당최 헤아릴 도리가 없는 어머니의 정성이기도 합니다.
엄마 또 한 댕이밖에 없지 또.
할머니도 많이 드세요. 해.
큰아들은 한 댕이 넘어갔지 이제.
아들, 손주 얼굴만 봐도 배가 부르시다는 어머니.
와가지고.
무 봐라 맛있다.
그 마음으로 평생을 사셨으니 올해 김장도 삼 일은 꼬박 하셔야 되겠네요. <laughs>
건강해서 오래 사셔야 된다.
어머님도 오래오래 계셔야 우리가 이 손맛을 이어받는다.
아유 참말로.
아니야. 삼십 년을 배워도 아직까지도 끝이 없다.
할머니 오래오래 맛있는 거 많이 해주세요.
첫 손 들어서
그 고향의 맛이라 할까 엄마 품 안에 있는 그런 맛. 항상 그 맛이 입에 뭐 배, 그 습관이 돼서인가 그런가 모르겠는데 또 엄마 또 품 안에 안기는 그런 느낌.
어, 따뜻하시겠다, 그죠?
최고의 멋이다 엄마 맛.
네.
제비 새끼 어린 시절이 새삼 그립습니다. 그 안에 푹 안겨도 좋을 것 같은 우리 어머니의 맛입니다.